환경과 ICT의 결합을 통한 그린 ICT 솔루션 개발을 목표로 실생활의 환경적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폐수 배출 규모 4, 5종 사업장의 소형 폐수 배출 환경 개선을 위해 배출 폐수 재이용을 통한 smart water grid를 실현하고 있으며, 소형 폐수 제어 및 측정 기술 개발과 빅데이터 생성 관리를 통해 환경 개선, 물 절약, 물 공급 비용 절감 등의 혁신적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콜드 체인 기술을 개발하여 생산지에서 최종 소비지까지 제품의 신선도를 그대로 유지하여 배송할 수 있는 저온 유통 시스템을 통해 의료 및 농축수산물 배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실생활의 환경 개선을 위한 그린 ICT 솔루션 선도기업 엔바이오와 공동의 목표를 가진 기업들의 협업을 환영합니다.